단을 올려서 걸어주겠습니다. 아랫부분에 공간의 여유를 볼 수 있습니다.
강력 추천. 또 한 가지는 이렇게 논슬립으로 된 어, 둥근 라인으로 라운드형으로 되어 있는 이 옷걸이는 보통 우리가 니트를 걸을 때 니트에 이렇게 어깨 뿔이 생기잖아요. 그런 것들을 방지해주기 위해서 이 라인을 어깨 라인에 맞춤으로 거의 맞춤으로 이렇게 흘러내리도록 제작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현장에서 사용하는 상의용 옷걸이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논슬립 옷걸이, 이렇게 완성된 옷걸이를 보여드릴게요. 이 옷걸이는 고리가 짧은 장점이 있고 어깨 부분에 논슬립으로 되어 있어서 잘 흘러내리지 않습니다. 또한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서 이 옷걸이의 마지막 끝부분에 고리가 되어 있는데,
잘 흘러내리지 않는다는 장점도 있어서 이 옷걸이도 아주 추천합니다. 저희가 현장에 가서 쓰는 옷걸이들 중에 좀 두꺼운 외투나
안녕하세요. 오늘은 옷걸이 활용법에 대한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세탁소 옷걸이를 활용한 논슬립 옷걸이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일일이 그것들을 만들어야 되는 수고로움이 있기 때문에
높이로 정렬이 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깔끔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옷의 높낮이가 다 달라지게 돼서 들쑥날쑥 그러면 힘을 받을 수 있어서 옷에 어, 흐트러짐, 흐트러짐이 없이 옷을 잘 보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고리 부분에 끈으로 된 나시나 또는 끈으로 된 원피스를 걸기에 아주 적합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또한 이 옷걸이의 장점은 이 어깨 부분 한쪽이 트임으로 되어 있어서 이 부분에다가 치마를 밑단을 올려서 걸어주겠습니다. 이렇게 걸게 되면 아랫부분에 공간의 여유를 볼 수 있습니다. 어때요? 깔끔하죠? 아랫부분의, 아랫부분의 공간의 여유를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는 작은 리빙박스 같은 것들을 넣어서 속옷이나 이 나머지 부분에 여유로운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작은 수납함을 이용해서 또 다른 수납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어때요? 여러분도 한번 옷걸이를 활용해서 옷장 정리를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이렇게 어수선한 옷걸이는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더! 오늘은 상의를 거는 옷걸이 세 가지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하의를 거는 옷걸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옷걸이를 활용해서 원피스를 거는 법은 뒷부분에 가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논슬립 옷걸이를 활용해서 옷을 걸었을 때 또 한 가지 꿀팁을 알려드리면, 열려있는 부분이 벽 쪽으로 갈 수 있게 걸어주시면 훨씬 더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옷을 걸을 때도 색깔이 흰색부터 점점 점점 진한 색으로 그라데이션 되게 옷을 걸어주시면 훨씬 더 깔끔하답니다. 목이 좁은 티셔츠를 걸을 때 한쪽으로 집어넣을 수 있고 또 반대쪽이 짧게 들어갈 수 있어서 목의 늘어짐을 방지해 줍니다. 잘 흘러내리지도 않는다는 장점이 있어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두 번째 옷걸이는 논슬립 옷걸이입니다. 철제형에 코팅이 되어 있어서 웬만한 옷을 걸어도 잘 흘러내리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고, 곡선으로 유지되어 있어서 옷에 어깨 뿔이 생기는 것을 방지해 줍니다. 저는 스웨터나 니트류를 걸 때 이 옷걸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옷걸이에도 양쪽 끝에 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끈으로 된 나시 원피스나 민소매 끈으로 된 상의를 걸기에 아주 적합합니다.
이렇게 스웨터를 걸어 보았는데요. 흔들림이 없죠. 그리고 여기 라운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깨가 차라락 떨어지는 게 보이시죠? 어깨 뿔이 생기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 옷걸이는 바로 외투를 걸 때 아주 유용하게 쓰이는 겁니다. 우리가 옷을 사갖고 오면 보통 어깨가 이렇게 두꺼운 옷에 어깨가 이렇게 두꺼운 옷걸이에 옷을 걸어서 보내주시는데, 그러다 보면 이렇게 좁은 옷장에는 이 옷을 걸면 공간이, 우리가 옷을 사오면 이렇게 우리가 옷을 샀을 때 두꺼운 우리가 옷을 샀을 때 어깨가 두꺼운 옷걸이를 어, 우리가 옷을 샀을 때 어깨가 두꺼운 우리가 옷을 샀을 때 어깨가 두꺼운 옷걸이에 걸려서 옷을 보내주시는데, 이렇게 걸다 보면은 어깨가 너무 빵빵하기 때문에 공간을 많이 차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협소한 옷장에는 몇 개 걸지 못하는 단점이 있어요. 우리가 현장에 가서 쓰는 옷걸이를 원목 옷걸이로 교체를 해보면 어깨가 넓지 않기 때문에 공간을, 이러한 원목 옷걸이는 어깨가 넓지 않기 때문에 공간 확보에 아주 장점입니다. 그리고 무게감이 가볍고 생각보다 고리가 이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이것도 장점이에요. 그리고 생각보다 이 나무 옷걸이는 공간을 많이 차지 않는 게, 이 나무 옷걸이는 공간을 많이 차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이 나무 옷걸이는 어깨가 뚱뚱하지 않기 때문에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 옷걸이 역시 고리가 삼백육십 도 회전이 되기 때문에 어느 방향으로 걸어도 쉽게 이 옷걸이도 삼백육십 도 고리가 회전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옷을 걸었을 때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기 때문에 이쪽 방향으로 걸고 싶으면 이렇게 아까보다, 아까보다 반으로 공간이 줄어든 느낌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옷걸이 세 가지를 활용해서 논슬립 옷걸이는 티셔츠나 블라우스를, 블라우스를 이렇게 걸어주실 수 있고요. 상의를 걸을 때 사용하는 세 가지 옷걸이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던 논슬립 옷걸이 활용법 꿀팁 한 가지 다시 소개해 드리겠는데요. 끈으로 된 원피스나 나시를 걸기에 아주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끝부분에 거시고요. 이러한 길이감이 있는 원피스는 그냥 걸면 밑단이 이렇게 여기에 걸려 있지요. 그래서 우리는